예, 안녕하십니까. 지금 손 때문에 안 보이시죠? 잘. 네, 그런데요.
아직 면접이 남아 있어가지고 합격해서.
오늘은 국수를 먹어볼 거예요. 네, 지금 먹다가 들어온 거여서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
안에 들어가니까 안에 들어가니까 그게 심리 잘 공부하다.
제 먹방.
나오니까 좀 신이 핑 튀는 거야. 그 자리에서 나온다 해가 애들이 앉아 있는 자리가 있을 거 아니야.
국물 하나 맛있네.
그러니까 그 마이크 됐어.
30초 안 진짜 맛있어, 진짜.
12월 말부터 시험 준비하면 4월 달에 합격할 수 있다 이런 거야. 근데 중간에 좀 면접이 있었는데 그 얘기를 하다가 멈추셨거든.
아, 안에서. 어.
멈추셨는데 나와갖고 얘기를 다시 하려 하니까 이게 이제 왔다 갔다 한 거야.
아.
말해. 지금 누나분도 있는데 누나분 보여주십시오.
싫어.
얘기하고 있는 도중에 그 면접 얘기를 나는 이제 돈을 보내고
네, 지금 눈을 가리고 있네요. 자, 이제 아버님 보여주시겠습니다.
돈이 모르겠어.
<laughs> 자, 이제 엄마. 엄마는 코와 입을
그래, 다 나와.
네, 이제 다시 먹겠습니다.
달달한 콩물하고 섞어 먹어가지고.
그러니까 면접은 보러 가는데 이게 붙냐
맛있다.
안 붙으니까 내놓지.
아, 고추 먹었어.
말이 면접 내일 안 되겠다.
국물 원샷 해라.
이래 나와야 되다 이가.
국물 원샷.
야, 국물 원샷 해. 국물 원샷 해.
먹겠습니다.
원샷 해. 원샷. 지금 누나 목소리고요.
원샷 해. 원샷 해. 원샷 해. 원샷 해.
아, 네. 잠시만요. 물 따로 오겠습니다. 네.